아빠 무거운 거 들기다.
지용이 찾았어? 지용이 찾았어? Good.
엄마 가지마.
뭐 하는데?
아빠를 이길 거래.
아빠 뭐해서 간대요. 아빠 누가 누가 더 크게 만나는지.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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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공격. 내가 많이 했지? 네.
하지마! 하지마!
공격. 내가 많이 만졌지?
아니거든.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야, 야,
아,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이 정도는.
야, 이쪽으로 밟아도 되지?
엄마 젖었어. 지금 안 같이 갔어야 되는데.
아빠.
괜찮아, 지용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다, 주호야.
아니요.
지용이도. 지용이 아이스크림 만들었어?
솜사탕.
지용이 솜사탕 만들고?
나도, 아빠.
왜? 끝이 났어.
나도.
이렇게 무릎 맞춰야 돼, 주호야. 무릎 맞춰, 무릎.
나도 비물방울. 나도 비물방울.
비눗방울?
삐.
이거 받아야 지용아.
이거 탈래.
빼빼 선착장.
나 이거 탈래.
요즘에 내려야 되거든.
어떡해?
잘.
봐봐, 어떻게 내리는지 보고 주호도 내려야 돼.
아, 나 무서워.
지용아, 일로 와. 아빠 손.
엄마 손 잡아줄게.
이거 줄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조심하고. 지용아, 어때? 응?
무서워.
빼빼야.
네?
바닷물이야, 바닷물. 그렇지.
아, 무서워. 손 잡아.
싫은데요?
아, 이거 주말 사진 해줘요.
주말 사진 찍어줘?
응.
오. 와, 날씨 봐.
너무 좋은데, 여기? 여기 봐봐, 여기 봐. 여기 꽃도 너무 예뻐. 게이지? 말라고.
야, 보물 아저씨들.
보물 아저씨들 뭐야?
<laughs> 야, 보물이라고.
너네가? 너네 보물이래.
보물 아저씨들. <laughs> 보물 맞냐? 어?
뭐야?
너무 좋다.
아, 못생겼어.
귀여워.
이좀 못.
아,
좋다. 좋아.
진짜 좋다. 처음 와봤어. 여기 백호동 할머니랑 할아버지 여기 와봤어? 우리 나중에 여기 너무 좋아.
아, 공기가 너무 좋아. 형아 어디 갔어?
우와, 여기 봐봐, 여기. 여기 봐봐.
우와, 여기 앉을 수 있네.
발에 대고 앉을 수 있나 보다.
응. 근데 너무 춥다.
너무 추웠어.
줘봐. 밤 줘봐, 밤.
너무.
줘봐.
아, 어떻게 되는 거야?
응, 밤.
3,
밤 먹어라.
이거야.
밥 먹어라. 가까이 가면 안 돼.
왜?
저 던져줬으니까 올 거야.
오늘.
저기 밤이야, 밤. 줘봐, 밤 줘봐.
아, 저기 있네.
너 줘봐, 너 줘봐. 너 줘봐, 너 거.
어, 맞다, 맞다. 진짜 너무 맛있어, 뭐야.
응. 응, 응, 이거.
엄마.
응.
내가 오늘 만나 거는?
응. 아빠 줄게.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내 거는.
아빠 줄게.
뭐 가져갔어?
네.
아, 알았어.
아연이.
아빠가 줄 거야.
아연이.
줄 거야, 줄 거야.
아기야, 아기야.
밤 여기 또 있다, 그래.
아기야. 어디 있다.
와라, 그래.
아야.
응, 와라, 그래.
와야.
야, 튀면 안 되지. 애기 어디 갔어? 애기 어디 갔어? 애기야, 너 꼭 꼽으면 안 돼. 꼭 꼽으면 안 돼. 막 예쁘다 해줘야 돼. 엄마한테 가봐.
고양이, 고양이 여기 다 찢었거든?
엄마 원래 안 해준다 그랬는데.
아닌데?
왜? 아, 지켜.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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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켰는데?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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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지켜.
했다니까?
아빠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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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끼웠다니까. 옷을 왜 이러는 거야? 옷을 왜 이러는 거야? 야, 조용해, 조용해. 맛있어? 김만두 맛있죠?
응.
얼만큼?
오이도 말.
많이.
더 주세요.
뭐라고요?
이거 더 주세요.
아, 이거 먼저 줄게요. 아. 야, 손가락을 먹으면 안 되지.
좋아. 지훈이 왜 이렇게 웃겨?
나도
아, 너무 매운데? 너무 매운데?
만두 먹을래.
와. 응.
어디가?
너무 매웠다.
지영이 목이 아파요? 어떻게 아파요? <laughs> 어떻게 아파요? 만지지 마. <laughs> 만지지 마.
쭈쭈도.
해봐.
쭈쭈쭈.
발 차지 마.
쭈쭈다.
발 차지 마.
엄마 먹을까?
쭈쭈.
자, 해봐. 억지로 이거 해봐. 억지로 주세요. 이거 해줘, 빨리. 억지로 이거 손 이거. 억지로 주세요.
쭈쭈 나야.
이거 호떡 맛있지? 엄마도 이제 호떡 먹어볼게.
누가 아이스크림은? 엄마, 나 동그라미 만드는 거 같아.
아, 동그라미야, 지훈아?
동그라미.
귀여워. 뭐야?
엄청.
지용아, 일로 와봐.
우와, 우리 이렇게 높은 데 처음 올라와봤잖아.
지용이 선글라스 어디 갔어?
지훈아, 아직 안 와? 이쪽으로 와봐요.
엄마, 왜 좀 빨개요, 이거?
어디가?
이거.
향이다. 향아 그래. 향아 어딨니? 향아 왔다 그래. <laughs> 영용 해야지. <laughs> 재밌죠?
아, 내가 나 팔았어.
아, 내가 뜯을게, 엄마.
주호야, 지우 가까이 있어?
야, 그렇게 해주는 게 어딨어, 임마.
주호야!
야, 손 잡아봐. 아빠랑 잡아봐.
아, 쏟았어, 유나야?
아니, 유나가 쏟은 거 아니야.
어? 유나 거 아까 남은 거 있어? 다 썼어? 두 개 다? 그냥 줘.
가까이 좀.
아빠 좀 빨리.
오. 자, 먹으세요.
오,
먹고 먹을 거야?
퍼주세요.
진짜 퍼줘?
아, 맛있다. 뜨거우면?
야, 뜨겁다.
맛있겠지?
엄청 뜨겁다.
엄청 뜨겁다.
조심해라.
아, 손가락 데우면 엄마.
그럼 안 되지.
일단 요 정도만 해.
뭐?
푹 불어서 먹어야 돼. 지금 좀 뜨겁지, 막.
맛이 어때, 지용아? Good. <laughs> 이거 엄청 뜨거울걸?
라면이야?
<laughs>
엄마, 근데 벌려는 안 뜨겁지?
그래, 먹을 수는 있겠다.
지용아, 쫄깃쫄깃한 거 먹어봐. 감자 이거. 감자 먹어봐. 저기 국물 말고 쫄깃쫄깃한 거.
지금 뜨거워서 그러니까
저기 쫄깃쫄깃한 거 먹어봐.
좀 많이 식힌 다음에 먹어.
맛있지? 그래, 맛있지?
응.
이만큼.
아, 아니.
맛있어?
야, 그거 올려놔.
우리 거야.
어?
거기.
뭐 먹어, 너? 뭐 먹어? 뭐 먹어?
이거 진짜
야, 조명이 그만 던져.
그냥 자를 걸 그랬다.
뭐야? 자, 어때요? 좋아요? 어?
응.
뭐가?
아야.
자, 가보세요. 아, 주야, 봤어? 우와, 뭐야 이거?
왜?
응?
응.
뭐야? 꼭국수 말하는 것 같아.
아니, 엄마 진짜 꼭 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어? 돼야 되는데?
아빠가 이렇게 눌러줘야지.
엄마 이제 꼭국수 말아야? 엄마 어딨어?
왜 진짜 이 엄마.
응?
야! 이 엄마! 야!
<laughs>
아, 여기 너무 좋다.
멍멍 해봐. 멍멍 해봐.
왜
<laughs> 지금 어디 찍고 싶어?
여기에 놀자. 이제 콩나다.
엄마 사진 한 장 먹어. 얘들아, 엄마 여기.
저기 계단 위험해.
엄마 이러지 마.
여기 써있더라고. 돗자리 가지고 오라고. 돗자리 가지고.
이쪽 먼저 가볼래. 이쪽. 이쪽. 아니, 이쪽.
어?
이거.
이게? 홍게장? 와플도 있네?
또 있네, 옆에.
치면서 이렇게 공연하는 거 한마디 해볼게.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제가 거지 타령을 진짜 오리지널 거지 타령 제가 하나 해드릴게요.
그지?
저 장타령, 가지 타령. 맨 들고 뛰고 장구나 치고 이런다고 또 소문 이상하게 나면 안 되니까.
저, 네. 네. 40만 원.
40만 원?
나머지 내가 낼게.
우와.
40만 원 들었다고?
아, 근데 원래 내가 찾았던 횟집이 뭐가 맛있다고? 뭐가 맛있다고?
오징어.
새우다. 새우 언제 먹어?
저 뭐 먹어?
우와.
그만 먹어, 지용.
처음 보지?
<laughs> 임산부 버프.
이렇게 많이 해본 처음이었어.
아, 그리고 아까 되게 말해 눈이 초롱초롱 해가지고 그 눈이 계속 생각이 났어.
엄마 맛있어요 그래. 엄마 맛있어요.
맛있어요.
사장님이 지금 우리 왜 보는 지용이 잘 춘다. 지용아, 형아 손 좀 잡아줘. 우와, 지용 성공했다.